그치 뺀드 어, 악수. 뭔가 할까? 그지 뺀드 락 악수. 둘이 친구니까 마, 말 편하게 하면 그래, 되는데 말 편하게 오, 네, 그래. 오되는 오! 그치 오빠지 오 미리 오빠지 빅코오빅빅빅빅됐빅 우리 이제 비와도. 위험 내려가도 되니? 아니! 자꾸 내려와! <목소리> 그래 오빠가 <그거가> 깨끗하게 닦아주지 이제 계 내려와! 야, 아, 이게 남자 들끼리 있으니까 종이가 성숙하다.